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푸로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코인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입니다. 자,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어제 시원하게 상승 나온 이후에 오늘은 좀 아쉬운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는 60원대 이탈하면서 현재 가격 56.6원이고요. 자, 지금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응 전략 아주 꼼꼼하게 짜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저와 함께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어제까지만 해도 5천만 원대까지 잘 유지했던 비트코인 지금 현재 ETF 결정 연기 소식에 4% 정도 하락을 하면서 아쉽게 상승분 모두 반납하며 다시 4,800만 원대까지 내려온 모습입니다. 자, 여기서 또 멘탈 흔들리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텐데요. 자, 여러분들 제발 일희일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이슈는 완전히 끝난 게 아니고 잠시 밀린 거기 때문에 여전히 살아있는 호재 이슈고요. 그리고 다음 달에 있는 올해 마지막인 요 FOMC 여기서도 지금 금리 동결될 가능성이 전망되고 있고 뿐만 아니라 지금 여러 가지 호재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하실 건이 멘탈 관리 잘 해주시는 거고요. 자 왜냐 이런 상황 속에서도 상승할 코인은 상승한다는 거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의 흐름만 보고 판단하지 마시고 저와 같이 이 와이트코인들의 타점을 빠르게 잡아서 짧고 굵게 치고 빠지기를 하면서 우리가 수익을 챙겨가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혼자서 매수매도 타이밍 잡기 정말 힘드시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코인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대응 전략 자료집 아주 꼼꼼하게 정리해 왔습니다. 자 제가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받아가셔서 요 안에 있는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됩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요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는 제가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부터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또 한번 펌핑 시킬 수 있는지 매 매수가부터 최종 목표가 모두 다 꼼꼼하게 적어 놨고요. 이전에 고점에서 사서 물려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자, 그분들도 제가 추가 매수 타점까지 아주 꼼꼼하게 모두 다 적어 놨습니다. 자, 즉이 대응 자료집 안에는 매수가, 매도가, 기간까지 이세 가지가 모두 다 적혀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코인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자, 왜냐면 제가 알려 드리는 이 가격 전략 대응 자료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니까요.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대응자료 받아가시는 방법은 정말로 간단합니다. 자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 2 4 6 0 4481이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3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제가 직접 확인하고 요 매매 대응 전략 자료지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른 유튜브 백날 찾아 보셔도 저처럼 매수가 매도가 콕 집어서 알려주는 데 없습니다. 저는 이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고요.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공평하게 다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숫자 3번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대응 자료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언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유코인 도대체 언제 오르는지 자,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잖아요. 자, 사놓고 조금 올랐어. 그런데 다시 제 자리로 와. 근데 기다리는데 안 올라. 결국에는 물려버려 근데 내가 팔면 또 튀어버려 자 이런지 이제 그만하셔야죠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시장 주도 이제 메탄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대장 코인 딱 하나만 선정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전하게 드리고자 또 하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제발 이 눌려있는 코인 바닥이라 생각하시고 아무거나 막 잡지 마시고요 저와 같이 이 확실한 급등 코인 딱 하나만 노려서 같이 공략을 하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지금부터 변화가 진짜로 필요합니다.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 시작은 무조건 소액으로 하셔라. 자 일단 50만 원, 100만 원 이렇게 소액으로 시작하시다가 저 따라서 잡아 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이제 수익 회복하면서 자신감이 생기실 거고요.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이 계좌를 회복을 하고 흐름을 또 이해하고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좀 늘려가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대장코. 인 하나 받아가는 방법도 여러분 정말로 간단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2460-4481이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또 대응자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자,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 자, 저랑 함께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많이 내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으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